안녕하세요, 쭌선생입니다. 오늘 찾아간 곳은 무덥고 습한 요즘 인천에서 가장 핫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천 연수구에 위치한 명인 콩국수입니다. 여기는 단일 메뉴로 승부하는 맛집 중의 맛집인데요. 제가 여름만 되면 항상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갈 때마다 항상 만석인 이곳을 들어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입구에 보시면 1층에 CU 편의점이 크게 있고요. 바로 2층에 명인 콩국수가 있습니다. 입구는 연예인 노래방이라고 크게 되어 있는 곳으로 연예인처럼 딱 입장하셔서 2층으로 올라가시면 가게가 나옵니다. 들어가시자마자 역시 맛집답게 유명인들 사인이 있었고요. 실내는 상당히 넓었습니다. 정말 여유있게 테이블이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테이블에도 불구하고 여름에는 항상 거의 점심때는 만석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방문하셨으면 좋겠고요. 업소용 냉장고에 따로 콩 국물을 크기별로 팔고 계셨습니다. 가격을 보시면 상당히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콩국수 12,000원, 곱빼기는 14,000원, 또 사리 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포장은 1.5리터, 0.9리터 이렇게 해서 18,000원, 12,000원, 생면도 1인분씩 구입이 가능해서 여기서 드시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집에 싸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콩국수가 비싼데도 사람들이 가득 찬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가 구월동에 또 분점이 생겼어요. 그래서 인천 시청 쪽에 크게 분점이 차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본점이다 보니 여기보다는 시청 쪽에 분점이 사람이 조금 적은데 집에서 가까우신 곳에 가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이랑 가격은 물론 똑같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30분부터 20시 30분까지고요. 원산지는 김치에 들어가는 고춧가루만 중국산이고 전부 국내산입니다. 반찬은 총 3개가 나오는데요. 양념 단무지, 배추김치, 고추장아찌입니다. 이 고추장아찌가 정말 콩국수랑 잘 어울리는데요. 저는 콩국수 한 입에 고추장아찌 하나 이런 식으로 먹으니까 너무 조합이 좋습니다. 자, 콩국수가 나왔는데요. 이게 지금 곱빼기를 제가 시킨 겁니다. 저는 항상 여기 오면 곱빼기를 시키는데요. 딱 보시면 너무 휑하죠, 그쵸? 네, 흰 바탕의 도화지에 정말 그냥 잉크 하나 있는 것처럼 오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콩 국물에 생면만 딱 있어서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보세요. 이 생면의 탱글함 보이시나요? 정말 쫄깃쫄깃 탱글탱글하고요. 국물은 진짜 무슨 콩 비지 정말 녹진 걸쭉한 게 푸딩 같은 느낌까지 줍니다. 제가 살면서 이렇게 걸쭉한 콩 국물로 만든 콩국수는 제가 여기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여름에는 콩국수를 좋아해서 많이 먹으러 다니는데요. 파주에 장단콩으로 만드는 콩국수집도 가보고 여러 곳들 여행 다니면서 많이 다녀보긴 하는데 이렇게 걸쭉하고 고소한 콩국수는 여기 말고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진짜 콩국물에 면이 이렇게 담궈져 있는 게 아니라 면을 콩 국물에 찍어 먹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콩국물을 이만큼 이렇게 걸쭉하게 해서 이 엄청나게 많은 곱빼기 면이 다 잠길 정도로 해서 주시는데 저 가격은 받아야 된다고 바로 납득이 됩니다. 요즘 장마에 아주 무더운 날씨인데요. 이런 날은 정말 콩국수나 냉면이 점심때만 되면 생각이 납니다. 여기는 제가 살면서 먹은 콩국수 집들 중에 가장 원탑인 곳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자 영상에 담게 되었는데요. 특별한 콩국수를 드셔보시고 싶으시면 더보기란에 상세 주소 참고하셔서 꼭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습하고 더운 요즘 날씨 잘 이겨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하고 맛있는 곳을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